지금 김프로입니다. 여기가 어딜까요? 최근 바 호핑을 좀 다녀왔습니다. 네, 여기는 어딜까요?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엑세스 바입니다. 최근 한 달 전에 엑세스 바는 한국인 매니저가 들어왔습니다. 오너는 변함없이 아메리카노라고 합니다. 아, 워킹 스트리트의 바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자유롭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폴 댄스라고 하죠. 예, 정말 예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클락 앙헬레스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저희 김프로를 통해서 어, 많은 예약 문의, 견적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약할 수 있는 방법은 아래쪽에, 어, 영상 제목을 눌러보시면 안내가 잘 되어 있습니다.